토요 묵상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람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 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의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요즘 신앙생활은 어떠신가요? 기쁨이 넘치시나요? 아니면 우리 주님으로 인해 눈물이 흐르던 때는 언제쯤이었나요? 언젠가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바로 이 기쁨과 눈물이 사라졌다면 우리 신앙을 깊이 점검해 봐야 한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지점이 흘러넘치는 기쁨 또는 심령의 애통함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을 통해 그 기쁨과 눈물의 회복을 위한 두 가지 신앙 지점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계속되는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 보았듯이 오늘 말씀 본문의 배경은 바벨론에 의해 철저하게 무너진 이스라엘, 왕조도 끊기고 성전도 불타버렸고 백성들은 포로로 붙잡혔죠.
부서질 대로 부서진 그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꼭 칠십 년이 지나자 고레스 왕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무너졌던 그들의 영적 상태를 재건해 나가십니다. 그 상징이 바로 느헤미야를 통한 무너진 성벽 재건이었고, 에스라를 통해 율법이 다시 낭독되어 그들의 영적 회복이 이루어져가는 과정이 어제와 오늘 본문입니다. 근데 좀 재밌는 것이 이 율법 낭독이 이루어져가는 때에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회개의 시간보다 먼저 기쁨의 시간을 보내라고 명하는데요. 그 이유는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구 장 일 절부터 보시면 그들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먼지를 뒤집었습니다. 고전적으로 인간이 자기 자신을 낮춘 자세를 그들은 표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방 사람들과의 절교, 곧 자신들이 살아왔던 세속적 관계들을 철저히 끊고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겁니다. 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현장이죠. 또 이어서 회개와 자복이 일어나고 또다시 낮 열두 시간에 사분의 일, 곧 세 시간 정도의 율법책 낭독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말씀 낭독이 곧바로 세 시간의 회개와 경배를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얼마나 깊은 회개와 경배인지 여러분, 느헤미야 구 장은요, 성경에 기록된 가장 기나긴 기도장입니다. 자, 에스라의 율법 낭독, 또 낮에 세 시간 정도의 율법 낭독은 왜 대체 회개와 경배를 불러일으켰을까요? 그 말씀과 율법 낭독이 그들의 회개, 곧 우리가 잃어버렸던 눈물을 자아냈고, 또한 그들의 경배, 곧 우리가 잃어버렸던 기쁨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자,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 그들의 가슴을 텅 하고 때렸길래 울게 하고 기쁘게 하여서 철저히 세속과 관계 맺고 살던 그들로 세상과 절교하고 무릎을 꿇게 한 겁니까? 자, 그들 가슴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기 위해 그들이 지금 드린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그 강력한 힘을 알아봅시다. 사 절에 레위 사람들이 대표처럼 단위에 서서 큰 소리로 주님을 경배하며 시작하는 그들의 첫 번째 기도, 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가장 먼저는 성경의 처음 소식과 같이 창조를 선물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너를 둘러싸고 있는 하늘과 산, 물과 오렌지, 아이패드와 이 빌딩까지 온 세상 만물의 원인이시다. 그분이 바로 창조라는 은혜의 원인이시다. 그분이 우리 여호와시며 그분이 우리 주인이시며 다스리신다 라는 선언의 기도를 드립니다. 바로 창조의 은혜죠.
그리고 칠 절, 팔 절에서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바로 영생을 선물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아브라함과 택한 백성에 대한 은혜를 기도합니다. 아담 이후 태어난 온 인류는 태어나자마자 영원한 지옥을 향한 질주가 마땅한 결론이요 운명인데, 거기서 몇몇을 택하는데 아브라함의 어떠함과 전혀 상관없이, 곧 우리의 잘남과 못남, 못남에 관계없이 전적인 당신의 주권과 신실하심으로 날 선택하셔서 영원히 살려내십니다. 그분이 우리 주님이시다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바로 영생의 은혜죠. 이어서 구 절에서 십이 절은요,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십이 절을 한번 함께 해볼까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그분의 구름 기둥, 불 기둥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전형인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당신이 택하신 백성들은 밤이든 낮이든 어느 때든지 반드시 지켜내십니다. 그래서 구 절을 보시면 감찰하신다와 들으신다. 그분의 눈과 귀가 매 순간 나를 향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로 선택받은 이상 그분의 눈과 귀가 우리에게서 멀어지는 순간은 영원히 사라져버렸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 선하신 하나님은 매 순간 날 돌보고 계시는 분이셨다는 겁니다. 돌보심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 십사 절은요, 말씀을 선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만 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고 서야 하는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정확하게 가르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바로 말씀의 은혜입니다. 이어 십오 절, 공급을 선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출애굽 이스라엘에게 매일의 만나와 물을 공급하시듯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도 공기와 물과 입을 옷을 공급하시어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바로 공급의 은혜죠. 자, 그런데 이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토록 도저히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은혜를 입었음에도 그들은 곧은 목과 교만, 순종을 거부함, 세상 가치와 똑같이 따라 살던 그들의 고집을 부리죠. 그리고 또다시 은혜를 주셨지만 또다시 결국 그들 손으로 직접 그들이 섬길 우상을 기어이 만들어내던 자기의 현실들을 자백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그토록 은혜를 받았음에도 왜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한다고 해도 왜 또 다시 그토록 내 마음은 우상으로 돌아가 버릴까요? 문제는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실은 우리는 매 순간 내가 믿는 하나님보다 더 믿을 만한 무언가, 더 기쁘게 할 무언가를 찾으려는 마음의 결과입니다. 보이지 않는 주님보다 더 믿어지고 더 안심할 만한 실제적인 물질, 사람, 주님보다 내 마음에 더 기쁨을 줄 어떤 쾌락, 어떤 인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 율법 말씀을 읽으며 자신들의 그 어떤 현실들을 알아차린 겁니다. 그리고 그 현실 자각이 그토록 잃어버린 눈물을 회복시키고 빼앗긴 기쁨의 경배를 가져왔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현실을 그들은 알아차린 걸까요? 율법이요. 곧 어떤 행해야 할 삶의 기준과 법을 낭독하니, 아하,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했는데 저렇게 살았구나. 이게 정답이고 옳은 건데 나는 틀렸구나. 내 우상은 이거였구나 하고 울며 통탄하며 진정으로 회개가 터져 나왔을까요? 혹은 말씀을 듣다 보니 이제 우리가 이토록 빗나갔기에 주님의 법을 틀렸기에 그의 심판을 벗어날 수 없구나 하는 두려움이 그들로 회개케 했을까요? 경배케 했을까요? 정답은요, 아닙니다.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율법은요, 기준은요, 사람을 인격을 결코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들로 무릎 꿇게 한 건 그들이 율법과 기준을 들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 말씀 낭독 속에서 그들의 지독한 우상숭배와 그 끝없는 악독에도 불구하고 구 장 십칠 절 하반절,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이하로 보이신 어떤 한 분의 신실하신 긍휼을 듣고 있었습니다. 곧 그들의 끝없는 넘어짐에도 끝없이 용서하고 계시는 한 분, 그 긍휼 그 자체이신 분을 들었던 겁니다. 바로 그 선하신 분의 긍휼, 곧 복음이 그들로 울게 했고 경배케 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하반절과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이토록 신실하신 분의 그 끈기로운 긍휼이 결국 그들로 무릎 꿇게 했고 울게 했고 기뻐 경배케 했으며 이방인들과 절교하기까지 하는 삶의 변화를 일으켜낸 겁니다. 만약 이들이 이 율법, 그러니까 어떤 기준, 어떤 옳음을 알았기에 아하, 내가 빗나갔고 틀렸구나를 깨닫고 그것으로 가슴 아파했다면 그건요, 후회를 가져올 수는 있어도 하나님이 꾀하시는 진짜 눈물의 회개, 감격스러운 경배, 삶의 진정한 변화까지 일으킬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법을 가르쳐주고 그저 크리스천으로서 옳은 존재가 되기 위해 그 준법 정신에 의한 의무수행, 행동수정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왜요? 한 인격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없거든요. 예, 율법은 우리 자신을 보게 합니다. 아, 이렇구나. 내가 심각하구나. 그런데요, 그것이 너무도 필요하지만 내 내면의 진정한 영적 성장과 변화를 만들어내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영혼의 진정한 성장은요, 변화는요, 십계명이나 명령, 규칙, 옳음, 의무에 순응함으로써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건 그저 운전대일 뿐입니다. 영혼을 움직이는 진정한 동력은요, 선하신 인격자의 그토록 은혜로우심을 발견한 가슴입니다. 끝없이 넘어지는 날 향해 내가 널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의롭다 말하겠다는 그 복음의 감격에서 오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잃어버렸던 눈물과 경배, 영적 성숙, 삶의 변화는요, 의무와 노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변화는 심령이 녹아내릴 때 일어나는 겁니다. 루터를 변화시켰던 건 율법 의무 목록을 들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뼈아픈 내면의 죄악을 보았지만 동시에 그를 자유케 했던 로마서 일 장 팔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그 진실이었습니다. 그럼 우리의 심령이 언제 녹아내리는가? 이 두 가지 진실을 가까이에서 볼 때입니다. 말씀을 통해 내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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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의 존재인지를 보는, 그리고 말씀을 통해 내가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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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휼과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나의 어떤 영적 성취와 전혀 상관없이 매 순간 나를 받아주신다는 그 확신, 그 믿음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그 인격자의 칭의, 의롭다 하심에 대한 확신은 우리를 더 방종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가장 큰 성화를 만들어냅니다. 벨기에 신앙 고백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 의롭다 하는 믿음은 칭의죠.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에 무관심하게 만들기는커녕 오히려 그와는 정반대로 사람들 안에서 역사한다. 따라서 이 믿음이 없으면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과 정죄당할까 봐 두려운 마음으로 할 수밖에 없다. 동시에 토머스 찰머스라는 스코틀랜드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이 자유롭게 역사할수록 더 큰 성화의 효력을 발휘한다. 복음을 은혜의 교리로 더 많이 받아들일수록 그것이 경건을 이루는 교리라는 것이 더 분명하게 느껴진다.
아니, 오히려 정죄받지 않으니 더 죄를 지을 것 같은데 왜 반대 현상이 일어날까요? 바로 인격이란 존재는요, 날 사랑하는 어떤 인격과 사랑에 빠져갈수록 죄를 이기는 진정한 힘을 가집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의 훌륭한 비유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죄를 짓는 것과 믿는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의 차이는 국법을 어긴 사람과 아내와의 관계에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한 사람의 차이와 같다. 믿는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은 마치 법을 어기지는 않았지만 아내의 마음에 상처를 준 것과 같다. 이 경우 잘못을 했어도 법적으로 더 이상 남편이 아닌 것은 아니다. 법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법적인 정죄보다 훨씬 심각하다. 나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느니 차라리 나와 인격적으로 아무런 관계도 없는 법을 어기겠다. 후자의 경우 당신은 죄를 지었지만 사랑에 대한 죄를 지었다. 따라서 부끄러울 수 있고 부끄러워해야 하지만 정죄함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은 다시 자신을 율법 아래 두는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게 서두에서 바로 느헤미야가 회개의 잔치보다 기쁨의 잔치를 먼저 누리라고 한 이유입니다. 바로 칭의를 누린 자, 나의 더러운 죄악에도 불구하고 전혀 정죄받지 않는다는 그 복음의 기쁨과 인격적 감격을 먼저 누려야만 내 삶에 고치고 잘라내야 할 죄악과 우상에 진정으로 눈물 흘리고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에 회개하고 싸우는 성화의 삶을 살게 되는 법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말씀을 통해 더욱 그분의 긍휼의 복음을 더 많이 발견함으로 영혼의 기쁨이 먼저 회복되어 내 삶의 교만과 우상들에 울며 회개하고 싸워 나가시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들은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율법을 넘어서 그 말씀 속에 계신 복음의 그 감격을 우리에게 주셔서 용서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